안녕하세요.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. 이렇게 원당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요, 이렇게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. 이제 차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오늘도 이제 들어오시긴 했는데 아직 이제 단도리를 다 안 했어요. 근데 나중에는 이제 들어오시기 편하게 단도리를 잘 해 놓을 거예요. 지금은 좀 불편하더라도요. 어, 그래도 이제 차는 두 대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입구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놨으니까요. 조심해서 입구에 조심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 하루하루 틀리게 이렇게 동백이 얼굴을 쑥쑥 내밀고 있어요. 꽃핀 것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꽃을 막 피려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. 아, 화분 오 탄까지 저희가 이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더니 너무 부족해요. 손님들이 이제, 어, 너무 갖고 싶어서 지금, 어, 못 가져가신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육 탄은 가나다라로 해서, 어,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가예요. 한번 보세요. 일곱 개 정도 구성해 놨어요. 그러니까 손님들이 좀 편히, 어, 심을 수 있는 거, 큰 거, 작은 거 다 맞춰서 요 상품은 중고 상품은 하나 정도 들어가고요. 다 새 상품으로 넣어드리는 거예요. 옥토 화분이에요. 요게 십오 센티미터가 들어가는 거니까 엄청 크지요? 요게 이제 십칠, 어, 가로가 십칠이고요. 높이가 십이입니다. 칠만 원씩 판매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요런 거 심어 놓으면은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다른 것도 심어도 되고요. 요 조그만 분에는 이제 뭐 앵초 조그만 것들, 어, 심어놔도 괜찮고요. 어, 요 제주 분에는 아무거나 심어놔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마삭줄 요런 거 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목대도 이렇게 좋기 때문에 심어 놓으면 괜찮고요. 이렇게 요것도 지금 이런 식으로 큰 분이에요. 요것도 이제 중간 분이라 요것도 이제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요것 때문에 분이 안 보이죠? 음, 이렇게 옥토분하고 다른 분 선생님 거하고 작은 콩분하고 제주분 서비스분 이렇게 해서 일곱 개 드리고 있어요. 요게 가예요. 음, 그 다음에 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나도 이렇게 이제 작은 분, 이렇게 중고분 있고요. 요거 이제 제주분은 아무거나 심어도 너무 예쁘길래 요거는 하나씩 다 넣어드렸어요. 요거 이제 요것도 작은 콩분들도 지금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요런 것들은 세 개씩 넣어드렸어요. 요것도 분 요렇게 커요. 괜찮죠? 어, 그리고 옥터분도 요렇게 예뻐요.
옥토분도 예쁘고 요런 거 이제 시몽수몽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요거는 이파리가 조금 넓은 거고요. 아까 보여드린 거는 이파리가 좀 작은 거예요. 똑같은 시몽수몽인데요. 끝이 이렇게 단풍이 들으면서 예쁘죠. 새순 나오면 그렇게 빨긋빨긋해요. 요건 미니종이고요. 요거는 이제 일반 맨마닥 판매하던 거, 어, 그거예요. 시몽수몽. 요런 거 목대가 좋으니까 그런 거 심으면 돼요. 요거는 나입니다. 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일곱 개 정도 드리는 거예요. 다 보여드릴게요. 어, 요거는 다. 어, 옥토분은 다 두 개씩 넣었어요. 이렇게 너무 예뻐요. 이런 식으로. 어, 가로가 십육이고요. 높이가 십삼입니다. 이렇게 좀 높은 분이에요. 다리가 있고 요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예쁘죠? 어, 너무 예쁘게 잘 만드셨어요. 그리고 조그만 분들 이렇게 세 개 하고 제주분하고 어, 사각 분재분 이런 거 이제 소나무 같은 거 분재 뭐 저기 그게 뭐야 단풍 같은 거 심어 놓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조그맣게 나오는 이제 봄에 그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런 거 심으시면 되고요. 아까 이제 손님이 오셔서 요거 어 제주분에다가 요거 이제 심었어요. 성게야가 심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손님이 만족하고 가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는 다예요. 다고 어, 라 소개해 드릴게요. 라도 요렇게 분이 요렇게 됐어요. 예쁘죠? 어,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. 예, 식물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작은 거 세 개, 제주 거, 그리고 이제 옥토분 두 개, 이런 식으로 납작하게 앵초 같은 거 막 몰아서 심어도 예쁘고요. 어, 여러 가지 뭐 심으면 옥토분에 아무거나 심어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좋더라고요. 앵초를 듬뿍 심으니까 영국 앵초 이런 거 어, 듬뿍 심으니까 괜찮고 드래곤 같은 거 심어도 예쁘고 그래요. 요건 라입니다. 마 보여드릴게요. 마 요거는 와, 이 분은 엄청 크죠. 납작한 분인데도 좀 커요. 지금 이제 어, 요거 네팔 요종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하던 거예요. 목대가 이렇게 좋잖아요. 요거 심은 건데 분 요거를 놔도 이렇게 크니까 아, 이건 십칠 센티미터, 가로가 십칠이고요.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. 분 너무 예쁘죠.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그 옆에 거도 지금 어, 십오 센티미터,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이 정도 돼요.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분 너무 예뻐요. 색감도 너무 예쁘고.
그리고 이제 중고분, 사각분 저런 거는 분재 같은 거 심으면 예쁘고요. 이런 것들은 뭐 아무거나 심어도 다 예쁘니까 작은 콩분 세 개 들어가고요. 어, 이렇게 일곱 개 정도 드릴 겁니다. 마지막으로 바 보여드릴게요. 바는 요거 사각분 있고요. 옥토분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만드셨어요. 요거 이제 댕강을 갖다가 여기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딱 털어서 심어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으네요. 요것도 가로가 십팔 센티미터고요. 높이가 십일이에요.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저 뒤에 것도 더 커요. 이거보다 더 큰 화분인데 이거는 이제 여주분 화분이에요. 이런 식으로 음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큰 분인데 요거는 또 그냥 수제분이 아니니까 조금 저렴하게 나왔지만 요거 두 개 하고 요것도 여주분 하나 넣고요. 수제분이 세 개, 세 개 들어가네요. 그리고 이제 중고분 하나 분재 같은 거 심으면, 소나무 같은 거 심으면 예쁜 분재분 하나 서비스로 들어갑니다. 좀 큰 거예요. 그리고 요거 제주분이요. 요런 조그만 분재 같은 거 심어놔도 예쁘고요. 이렇게 해서 구성은 바까지 있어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예요. 이런 식으로 분을 보셔야 되니까 이렇게 가, 나, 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, 다. 분이 커서 괜찮아요. 다 어, 너무 이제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제가 서비스를 막 더 하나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이래서 일곱 개가 됐습니다. 라, 이렇게 자꾸 자꾸 드리고 싶어요. 라, 마. <laughs> 이렇게 엄청 색감이 예쁘죠? 마, 마지막으로 바입니다. 이렇게 됐어요. 어, 그렇게 해서 구성한 여섯 가지 가나다라 마바 그렇게 여섯 분 드릴 수 있으니까요. 문자 주시면 천천히 제가 어, 저기 영수증 써서 바로바로 보내드릴게요. 요런 식으로 이제 어, 예쁘게 심으세요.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됩니다. 어, 화분들이 다 좋은 거라서요. 이런 식으로 심으시고 조그만 것들은 조그만 것들은 이렇게 활용해서 심으시면 돼요. 항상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